다수의 독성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전날 배치하십시오.
적대적 저그와 조우함.
광물이 모자랍니다.
내게 일찍 유혹을 받겠다. 그것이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것. 이 겁쟁이들을 감지해 없애버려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 극대화.
광물이 모자랍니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중입니다. 변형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더 배치해야 함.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치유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활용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동맹 아군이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부하들아, 나에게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아군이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동맹 에너지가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치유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구 집정연합 시절 이후로 이렇게 아슬아슬한 경험은 처음이네요.